안녕하세요. 좋은가정 길라잡이 박현숙입니다. 오늘은 팔월 십오일이네요. 팔월 십오일. 남편의 변화를 따라간다. 어, 제가 언젠가부터 어, 제 얼굴이 조금 더 이렇게 좋게 보이죠. <laughs> 그것은 어, 이 조명 때문이에요. 어, 진짜 아름다운 신실한 아주 좋은 자매가 어, 간사님 조명이 필요하신 것 같아요. 그렇게 하면서 조명을 선물로 보내줘가지고 그래서 늘, 늘 사용할 때마다 어, 고맙다, 감사하다 이런 마음이 있었는데 드디어 이제 오늘, 음, 얘기를 하게 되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자, 조명 덕분에 얼굴이 <laughs> 그래서 제가 대강대강해도 조명 덕분에 얼굴이 예쁘게 나오네요. <laughs> 자, 오늘은 남편의 변화를 따라간다는데요. 이게 남편을 돕는 방법이다. 사람은 환경의 변화와 세월을 따라 바뀐다. 여러분 이걸 느끼세요? 어, <laughs> 아마 이 여-, 나이에 따라서 느껴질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점점 근데 굉장히 서로 배우자를 관찰해 보면 바뀌어요. 바뀐다는 것을 모르면, 어, 충돌이 일어나고 싸움이 일어나고 서로를 돕지 못하게 돼요. 그래서 정말 상황에 따라서 나이에 따라서, 어, 바뀐다. 이거를 꼭 알고 있고 그걸 주시하고 관찰하면서 또 물어보면서 변화를 따라가는 것이 돕는 거예요. 변화를 따라가지 못한다면 늘 자기 배우자에 대한 고정관념으로 충돌이 일어나게 돼요. 어? 이런 사람 아니었는데? 아니야, 저런 사람이야. 너는 그런 사람이야. 이렇게, 어, 이렇게 선입견을 가질 수도 있어요. 그리고 고정관념도 가질 수 있고, 그래서 그러면은, 어, 서로를 돕지 못하게 돼요. 그래서 정말로 바뀐다는 사실을 꼭 아세요. 우리 자녀를 키우면 우리 엄마들은 알 수 있죠. 자녀도 꼭 엄청나게 바뀌거든요. 자녀들이. 그거를 그래도 이렇게 키우다 보면 알게 되죠. 근데 배우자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은 늘 바뀔 수 있는 사람, 존재라는 것. 전혀 안 바뀌는 부분도 있지만 바뀌는 부분도 많다. 남편도 그렇다. 바뀌고 있다. 신체적인 부분도 정신적인 부분도 변화를 겪는다. 습관도 바뀐다. 좋아하는 것도 싫어하는 것도 바뀌어요. 달라지죠. 나는 남편의 변화를 따라가며 그를 돕기로 했다. 관심과 사랑이 없다면 쉬운 일이 아니다. 맞습니다. 이게 핵심인 것 같아요. 환경에 따라서 나이에 따라서 정서적으로 또 신체적으로 참 많이 바뀌는데 이 바뀌어가는 과정, 바뀌어가는 내용을 관심과 사랑이 없으면은 모릅니다. 그리고, 어, 고착된 생각을 하게 돼요. 응? 그는 이런 사람이야. 그녀는 그런 사람이지. 이렇게.
자, 고착된 인간으로, 인상으로 남편을 대하는 것이 훨씬 편하기 때문에, 근데 그게 편하다는 거예요. 어, 어, 너는 이런 사람이다 설정해놓고 대하는 게 편하죠. 근데 어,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네? 어, 어디 바뀌었나? 이러는 것보다는 너는 이런 사람이야 하-, 하고 정해놓고 생각하는 게 편하죠. 그렇지만 그, 그 편한 길이 돕는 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변화를 따라가는 일에는 수고가 따른다. 그렇습니다. 수고가 따릅니다. 정말 이십 대, 삼십, 삼, 사십 대? 정말 연령에 따라는 정말 아주 뚜렷하게 바뀝니다. 그것은 어떤 신체적인 변화죠. 호르몬의 변화, 영향이 굉장히 크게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저희가 오십 대 후반, 육십 대를 향해 가면서 오십 살부터 이렇게 여성 호르몬도 바뀌고 남성 호르몬도 바뀌지 않습니까? 어, 남자들은 여성 호르몬이 더 이렇게 있고 남, 여성들은 또 남성 호르몬이 좀 더 있다 이런 얘기를 하죠. 근데 이거는 창조의 신비 같아요. 하나님의 인간을 어떻게 이렇게 오묘하게 지으셨을까? 그래야만, 어, 서로를 이해할 수도 있고 또 행복한 것 같아요. 끝까지 잘 살 수 있는 것 같아요. 개인적인 삶도 제 생각이 그래요. 저, 전, 저는, 음, 무엇이 바뀌었냐면 제 스스로 느끼기에 나이를 먹으면서 <laughs> 어, 조금씩 용감해지고 <laughs> 또 담대해지고, 음, 제가 굉장히 감성적이고 우울 기질에다가, 어, 약간은 예민한 그런 사람인데 그것들이 많이 바뀌어서 좋아요. 약간 둔감해지기도 하고, 음, 어, 그거, 그거 별거, 별일 아니네. 이렇게 걱정이 줄었어요, 제가. 어, 걱정이 제가 참 많은 사람인데 걱정이 줄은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믿음 좋은 사람처럼 <laughs> 보일 수도 있는데 이것은, 어, 믿음의 어떤 성장 과정이기도 하겠지만 호르몬의 영향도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의 변화를 보면서도 남편의 변화를 또 봐요. 자, 오늘의 명언, 배우자의 변화를 따라가며 돕는다예요. 그래서 저도 저희 부부도 서로 어떻게 변하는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요즘은 또 대화를 해봤거든요. 저희 남편이, 어, 저는 걱정이 주는 편인데 남편은 걱정이 느는 편이에요. 그래서 항상 남편의 강의가 뭐였냐면, 어, 영국에서 조사 결과를 얘기를 많이 했죠. 어, 여자들을 이렇게 추적하면서 이렇게 조사를 해봤더니 어린 시절부터 나이 들 때까지 한 사람의 일생을 이렇게 추적하면서 연구하면서 변화를 관찰을 했더니 여자들의 특징이 한 가지 있더라. 그것은 걱정이더라. 어, 미리 일어나지 않을 일에 대한 걱정을 미리 하는 것, 그게 참 많더라. 어, 이런 얘기를 이제 강의 중에 하는 걸 제가 들었는데, 어, 저에게도 해당이 됐어요. 옛날에는 제가 왜냐면 걱정이 참 많은 사람이 어렸을 때는, 어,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부모님에 대한 걱정, 가정에 대한 걱정, 결혼하고서는 제일 많이 한 게 뭐였겠어요? 자녀에 대한 <laughs> 걱정. 이런 걸 많이 했단 말이에요. 저희 큰아이가 청소년 시절에 밤에 연락이 없이 안 들어온 적이 있었어요. 안 들어온 게 아니라 이제 아직, 아직 안 들어왔다는 거예요. 제 생각에는 지금 들어와야 되는 시간인데 열한 시가 넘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연락도 없이, 그때는 핸드폰이 있던 것도 아니기 때문에 안 들어오고 열두 시가 다 되는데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때 제가 잠을 못 잤죠. 이게 무슨 일인가? 무슨 일이 일어난 거 아니야? 그래서 남편에게 얘기했더니 남편은 자고 있었어요. 아들이 이 시간까지 들어오지 않고 무슨 일 있는지 연락 없이 안 들어왔는데 어쩌면 코를 골고 저렇게 잘 수가 있지? 이해가 안 되네. 그래서 제가 여보, 아, 안 들어왔다 아들이 그랬더니 걱정하지 말고 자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 말이 굉장히 화가 나고 이해가 안 됐고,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게요? <laughs> 밖으로 가서 온 동네를 헤매고 다녔어요. 버스 정류장부터 시작해가지고, 왜냐면 그 집 주변에 어디에 있다라는 거를 미리 얘기를 했거든요, 아들이. 그런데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막 정말 미친 여자처럼 막 이 골목 저 골목을 다녀봤던 기억이에요. 거기가 음, 예, 도시, 도시긴 하지만 뭐 아파트촌 이런 곳이 아니고 빌라인데 다 상가들이 문을 닫아, 닫은 캄캄하고 아주 그 적막한, 아, 그런 시간에 아들이 안 돌아오니까 그 길을 제가 혼자 이 골목 저 골목을 헤맸다는 거예요. 그렇게 제가 걱정이 많아요. 아들은 무사히 조금 있다가 들어왔어요. <laughs> 그래서 남편이, 아, 그래 봐라, 왜 걱정을 그렇게 많이 하냐, 사서 하냐 막 이렇게 했단 말이죠. 그런데 그렇게 태평하게 자식이 안 들어와도 잠자던 남편이 요즘 걱정을 그렇게 많이 하네요. 이게 호르몬의 변화인 것 같아요.
뭘 제일 많이 걱정하냐면 여러 가지가 있는데 <clears throat> 그 우리 두 아이를 <clears throat> 이렇게 도시에 놓고 저희 부부는 왔잖아요. 또 우리 딸이 밤에 이렇게 오후에 일해서 밤늦게 이제 퇴근을 해요. 그리고 또 이제 이 도시가 이 시골에 비해서 훨씬 코로나가 유행하죠. 그러니까 또 아들은 그런 모임들을 계속 하고 있어요. 모임 안 되는 이 시기에 <laughs> 우리 저희 생각에는 뭐 나쁜 모임은 아니에요. 다 좋은 모임이죠. 그런데 그럴 때마다 걱정이 되는 거예요. 코로나에 노출될까 봐. 그 다음에 또 뭐죠? 밤늦게 위험할까 봐. 근데 전에는 그렇게 안 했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걱정을 해가지고 밤마다 연락하고 수시로 <laughs> 애들에게 연락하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지-, 지켜보면서 왜 저렇게 그럴까 그랬는데 오늘 대화하면서 알았어요. 자기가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에게 미안하다 그러더라고요. 옛날에 당신이 그렇게 자녀들 걱정 많이 하고 잠 못 자고 이랬을 때 자기가 그 이해 못하고 알지도 못하고 막 이런 거 미안하다, 공감해주지 못하고 한 거 미안하다 <laughs> 그러더라고요. 재밌죠? 참 재밌어요. 저는 다, 제가 맨날 하는 말이 뭔지 아세요? 애들 다 컸는데 자기 삶 자기가들이 알아서 하는데 왜 그렇게 걱정해? 여보 그냥 자. 맨날 이랬는데 이렇게 바뀌었다. 완전히 바뀌었죠, 둘이. <laughs> 이럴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인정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 왜 저래? 옛날에 내가 걱정할 때는 잠만 자더니 왜 저래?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아, 옛날에 나처럼 돼버렸네? <laughs> 남편이 바뀌었구나. 그래서 그 이해해 주는 거죠. 이것을 대화를 하지 않았을 때는 정말로 제가 왜 저러지? 어, 지나치네. 뭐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지, 지금 이제 그런 대화를 하고 나서는 그런 생각 안 하죠. 그럴 수 있구나. 내가 그때 얼마나 애탔는데, 아, 남편이 그럴 수 있구나. 이렇게. 또 바뀌겠죠. 조금 또 세월이 지나면 또 바뀌어요. 또 상황이 바뀌면, 나이뿐만 아니라 상황이 또 바뀌면 바뀌죠. 그래서 부부 사이에도 변화를 따라가는 것, 그리고 그걸 인정하는 것, 그래서 그걸 존중해 주는 것, 이것이 서로를 돕는 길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그 배우자는 어떻게 바뀌고 있는가? 이것도 연구 과제이면서 즐거운 놀이가 되고 그래요. 그래서 한번 살펴보시기를, 그리고 그거를 따라가는 것. 아, 그러기 위해서 먼저 내 자신의 변화부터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훨씬 상대를 이해하기 쉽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제가 많이 바뀌었어요. <laughs> 어, 옛날에, 어, 저를 본 사람들, 그쵸, 여러분 초등학교 동창이나 시골에, 아, 저희 이제 그 주변에 같이 살았던 분들, 이웃들은 어, 저런 분이 아니었는데 이런 생각 할, 할 거고, 어, 저희 대학 사역을 했던 한참 사십 대 때 제가 간사로 있었던 때 그 사역 대상자들 학생들은 어, 간사님이 옛날에 하고 좀 많이 바뀌셨네 이럴 수도 있겠죠? 맞, 맞아요. 사람 바뀌는 거예요. 물론 안 바뀌는 것도 있어요. 중심 같은 거 이런 거는 안 바뀌지만 이렇게 신체적인 변화에 따라서 나이에 따라서 바뀌는 것이 있다. 그래서 배우자끼리 특별히 꼭 특별히 혹시 이 방송을, 음, 아내들이 보고 있다면 남편들과 같이 보세요. 그것이 남편을 돕는 길이에요. 코로나 이 기간에 저희 교회, 교회들이 많이 못 모이면서, 어, 집에서 가정에서 예배를 많이 드리죠. 그런데 그 가, 믿지 않는 남편들에게도 감동이 되는 그런 얘기를 제가 들었어요. 뭐냐면 아내가 집에서 이렇게 영상을 틀어놓고 예배를 드릴 때 어쩔 수 없이 한 집에 살기 때문에 보게 됐답니다. 그래서 그 남편이 하는 말이, 아, 교회에서는 저런 얘기를 하는구나. 처음 알았네. 그러면서 관심을 가졌대요. 그런 것처럼 이렇게 영상을 같이 보는 것, 그러면서 어? 난, 이 남편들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아내들이 남편을 돕는 법을 제가 지금 강의하고 있기 때문에 좋아할 것 같아요. 어머? 참 좋은 내용을 얘기하시네? 우리에게 공감이 되네? 이렇게도 하시면서 남편들에게도 이런 것에 관심을 갖게 되고 함께하는 시간들이 생길 것 같아요. 그래서 남편들에게도 같이 권하시고 영상도 같이 보시면서 서로의, 서로를 돕는 그런 행복한 부부생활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